신분당선 상현역 삼 번 출구에 나왔어요. 여기서 지금 보면은 백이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좋은 게요, 이쪽 가보면은 여기에 이제 하나로마트도 있고 씨지비도 있고 바로 가까운데 아주 편리한 데 많아요. 한번 가볼게요. D동 오피스텔 코너를 도니까 바로 저기 다이소도 있고요. 저 옆에 하나로마트도 있고, 저기 봐봐요. 바로 씨지비 영화관이 있어요. 또 이렇게 보면 상현역 삼 번 출구에서 이 동선의 거리가 일 분도 채 안 걸려요. 이렇게 기가 막힌 위치에 D동이 있어요. 이건 총 백이십 세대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네 개 타입이 있어요. A 타입, B 타입, C 타입, D 타입 있어요. A 타입 같은 경우는 이십사 점 칠팔이라서 칠 점 사구오 평이 되고요. B 타입은 이십육, 이십삼 점 육사라서 칠 점 일일, 어, 일오일 평, 어, C 타입은 이십사 점 구육으로 칠 점 이사칠 평, D 타입은 이십사 점 사육으로 칠 점 삼사, 어, 삼구구 평이에요. 이게 위치가 뭐 서울 가기도 좋고 판교나 분당 가기도 너무 좋아요. 어, 그래서 여기에서는 교통이 너무 좋고 또 살기가 좋은 게 혼자 밥을 먹을 수 있는 곳이 너무 많아요. 한번 잠깐 볼래요? 이쪽으로 보면은 여기에 샌드위치 집도 있고 뭐 닭갈비집도 있고, 이쪽 라인에서는 혼자서 식사하기 너무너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생활하는 데는 더없이 좋은 데가 바로 이쪽 상현역 주변이에요. 그 중에 여기 D동은요, 정말 정말 그 교통이 편한 데예요. 바로 나오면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에요. 자, 우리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면 제일 먼저 이렇게 거울이 보여요. 음, 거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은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 한번 잠깐만 한번 볼까요? 화장실이 굉장히 깨끗해요. 이렇게 화장실이 구성되어 있거든요. 한번 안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 화장실이 아주 깨끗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와 보면은요, 여기에 수납 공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릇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 그 다음에 이쪽으로 쭉 가보면은 어, 어떨까요? 이 정도 수압이 이 정도예요. 지금 이렇게 굉장히 수압이 물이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 가스를 하면 화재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전기 인덕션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요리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자, 벽지 이렇게 쭉 보면은요, 어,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인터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냉난방 조절할 수 있게끔 해놨고요. 이제 이쪽을 보면은 채광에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여기 이렇게 이게 너무 빛이 잘 들어오니까 오히려 이렇게 블라인드를 지금 어, 막고 있는 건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환하게 이렇게 정리가 돼 있어요. 이쪽으로 보면은 아주 뭐 채광 문제는 전혀 없고요. 그리고 여기 천정을 보면요, 여기 이제 에어컨 아니고 이거는 fan cooling unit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이건 뭐냐면은 자체적으로 냉풍기라고 보면 돼요. 에어컨하고 시스템 달리 냉풍기라서 밖에 온도하고 어, 안에 온도가 십 도 정도 차이가 나게 돼 있는데, 이거는 전기세를 또 줄이려는 그러한 목표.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보면은 여기에 보면 이제 냉장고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냉장고가 있고, 여기 밑에는 냉동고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냉장고는 빌트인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는 전자레인지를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전자레인지에서 어, 간단하게 먹을 수 있고, 여기에는 다 이렇게 지금 이 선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긴 다 옷장입니다. 옷장으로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특이해요. 보면은 옷걸이에요. 이렇게 해서 어, 간단하게 걸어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을 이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옷장으로 쓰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이쪽을 보면은 여기에도 옷장으로 이렇게 어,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한번 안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옷장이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돼서 옷 걸어 놓을 수 있게 됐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어, 이쪽에 신발장이에요. 나갈 때 신발장 신을 수 있게끔 요만큼 넓이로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신발 넣는 데는 충분한 공간이 될 거예요. 네, 아까 얘기했듯이 혼자 살기 너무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가격 대비 위치하고 이런 것들이 가장 높은 그런 인기도를 잘 자랑하고 있는 곳이에요. 와서 살기 좋습니다. 네, 여기는 후문이에요. 그리고 여기로 가면은 주차장이 있어요. 주차장. 그런데 보통 주차는 무료고 한 대는 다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무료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관리비가 보통 한 기본적으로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인데 쓰는 거에 따라 다른데 보통 한 십오만 원 정도 생각하면 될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우리 D동을 한번 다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